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독님 먼저 말씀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무빙 연출한 박인재입니다. 이렇게 아, 십칠 부까지 다 보고 오신 거잖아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빨리빨리 할게요. 이거 뭐 뒷부분도 재밌으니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인제 감독님 도와서 같이 연출한 박윤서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긴 시리즈 끝까지 즐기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네, 구룡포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무빙이 여러분께 어, 쓸모가 되었길 바라고 앞으로도 어, 큰 쓸모와 응원이 되길 바랍니다. 정말 이렇게 어, 흥, 어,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미연 역을 맡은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clears throat> 이렇게 비도 오는 날에 오시는 길 어, 날도 궂은데 힘드셨을 텐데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무빙 이십 편 어, 꽤나 긴 에피소드인데 이렇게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많이 좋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오래간만에 음, 약간 가슴이 좀 뭉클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사랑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기도 역을 맡은 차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도 너무 극장에서 보는 게 너무 기대가 되고 어, 궁금합니다. 정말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너무 궁금하고 무빙을 이렇게 마지막에 극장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어, 저 정말 너무 기쁘고 또 여러분도 같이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 고맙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나중에 또 좋은 작품으로 어, 뵐 수 있었으면, 그리고 무빙 이왕이면 무빙 시즌 투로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네, 거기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정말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도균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네, 저도 무빙 팬으로서 아주 재미있게 시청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아, 김두식 그놈 때문에 이 자리에 왔는데 <laughs> 그놈이 없네요. 네, 곧 보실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조래영 역할의 유승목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재학 역할을 맡은 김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일하게 제가 특수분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많이 못 알아보실 것 같은데 아까 한 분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무빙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재석 역을 맡은 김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도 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좋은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권영득 역을 맡은 박광재입니다. 뭐 감독님이랑 스태프분들 다 열심히 힘들게 찍었으니까 남은 십팔, 십구, 이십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봉석 역할을 맡은 이정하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무빙이 있었고 또 많은 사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이정하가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강훈 역할 맡은 김도훈입니다. 어, 오늘 마지막이라는 말을 꺼내기 싫을 정도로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도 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잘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김두식 역의 조인성입니다. 생각보다 키가 좀 작죠? 네, 여러분 이렇게 또 비 오는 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시리즈물로 여러분들 이렇게 무대 인사하게 되니까 어, 기분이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조금 수줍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무빙 어, 잘, 너무 잘 된 만큼 또 시즌 투로 여러분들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마상구도 다시 살아나서 사람들 좀 죽여보고 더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집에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서 보실 십팔, 십구, 이십구 많이 즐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십구 디즈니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주변분들에게 많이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
언니, 언니, 언니.
이거 혹시 이정하 배우님한테
이거랑 아, 네, 전해드릴게요. 전해드릴게요. 언니 혹시 저희 사진, 사진 봤어요? 무슨 사진? 소속사에 사진 보냈는데. 아직 못 아직 못 봤어요?